안녕하십니까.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린러브 토토 이야기가 어떻게 할 거냐면 십이월 이제 접어들면서 음, 프로젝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십이월 달에 접어들어서 아니 근데 다음 회차부터 다시 시작할 건데 어, 프로젝트 시작할 겁니다. 이제 돈 얼마큼 딸 건지, 어, 돈 얼마큼 잃었는지 정확하게 어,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제가 걸었, 어떻게 걸 것인지 음, 앞으로 말씀을 드리고 어, 성공했다, 이게 몇 배다, 어, 이천 원 걸었는데 뭐 얼마 됐다, 오천 원 걸었는데 얼마 됐다, 만 원 걸었는데 얼마 됐다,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어, 그러면은 총 얼마 땄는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어, 제가 총 말씀드리고 제가 얼마 총 얼마큼 걸었는데 얼마큼 배당이 얼마큼 땄으며 그리고 음, 네, 그렇게 해서 딴 금액이 나오겠죠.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 딴 금액이 나오겠죠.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은 드릴 겁니다. 그리고 뭐 제 픽을 따라오실 분들은 따라오셔도 되고 참고하실 분은 참고하셔도 됩니다. 어, 제가 너무 성의 없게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 같지만 저도 많이 생각하고 저도 어차피 음, 일을 하면서 토토를 하는 토토인으로서 음, 뭐 누구처럼 뭐 편안하게 집에서 음, 컴퓨터를 가지고 뭐 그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 뭐 프로토 프로그램들이 많더라고요. 어, 그런 뭐 배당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제가 한 번 더 더 생각해보고 누가 이길 것인지 더 생각해보고 어, 그래서 여러분에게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음, 린러브 토토 이야기가 되겠으니까 그 점 더 한 번 더 생각 좀 해주시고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지금 뭐 약간 연승이 끊고 연패라고 해도 어, 언젠가 또 연승이 또 됩니다. 어, 뭐 제가 계속 연패만 하면은 이 유튜브 안 합니다. 제가 뭐, 음, 안 하고 접겠습니다. 지금 뭐 별로 우리 토토와 함께와 토토 패밀리 분들이 저를 위해서 이렇게 구독자를 많이 해주신 거에 감사를 드리지만 저는 음, 더 확실하게 이렇게 해도 어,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서 다시 한번 프로젝트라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오천 원 걸었는데 얼마 되고 만 원 걸었는데 얼마가 됐으며 뭐 그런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한 번 더 더 믿어주시고 따라오셨으면 제가 많은 어, 수익금을 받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자 할 터이니까 어, 많은 좋아요와 많은 구독자분들이 오셔서 꼭 눌러주셔가지고 저의 어, 음, 저 유튜버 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, 주시옵소서, 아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